항상 뒤에 비치게 찍으시던데.
김대균 보이게. 예, 그쵸. 그냥 수강생이 오고 구경하자 그래서 잠시 재미로 찍고 있어요. 음.
와, 근데 이거 화면 <laughs> 진짜 이렇게 퍼지게 나오네요.
<laughs> 잠시. 우리 뭐, 멋있죠? 아, 별, 별론가? 그냥 퍼지게 나오나? 하여튼 뭐 잘 나오는데. 어, 옆에 숨어 있는 분은 누구야? 이렇게 잠깐 와주세요. <laughs> 재밌잖아. 그래서, 어, 여기, 안녕하세요.
어.
어우, 우리 학원 진짜 미녀들만 있다. 그지? 그래가지고, 또 이걸 키면 조명이 좀 더 밝아져요. 그럼 얼굴이 더 밝게 보이고. 그지?
그러네요.
어, 그죠? <laughs> 강의 괜찮죠? 어, 좀 이따 강의 그 카메라 켰는데 괜찮다 그러겠지. <laughs> 오늘 수업을 잘 듣고 내일 시험도 잘 보시고. 안녕하세요. 임시프림 안송이 닮았다는데. 어, 저, 저, 어, 저 친구는 근데 왜 오지도 않아?
아, 저요?
어, 이 친구도, 저 친구는 말만 많고 오질 않아. <laughs> 자, 자, 잠시 우리 저 쉬는 시간에 켰는데, 이제 우리 농담 삼아 이, 아, 이, 이 시설이 재밌어 보인다 그래갖고, 예, 좀 그냥 잠시 잠시 쉬는 시간에 켰어요.
우와.
나중에 봐요. 안녕. <laughs> 우리 간식 먹으러 갈 거야. 바이바이. 간식 먹으려면 쫓아와. 음, 바이바이. <laughs>